세계 삼 대 식품 박람회로 꼽히는 SIAL 상하이 이천이십오에서 경기도가 자체 전시관을 운영하며 K-푸드 수출 전략을 선보였습니다. 간편식과 전통식품을 앞세운 삼각 수출 지원 체계는 글로벌 시장에서 실질적인 계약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. 국세청은 국민들이 세금 포인트를 일상 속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서울과 제주 지역의 문화 여가 시설 일곱 곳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할인 서비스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. 경기도가 성남 분당과 고양 일산의 정비기본계획을 최종 확정하면서 도내 일기 신도시 다섯 곳 모두가 본격적인 재정비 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. 케이티가 고객 정보 보호를 위한 특별 프로모션을 마련했습니다. 팔월 삼십일일까지 전국 케이티 매장을 방문하면 피싱, 해킹 안심보험에 본인은 물론 가족까지 육 개월간 무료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성남시가 질병이나 생계 문제 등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시민들을 위해 맞춤형 복지 지원에 나섰습니다.